자, 오늘 방송은 갓오브워 라그나로크. 일단 지난 이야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아유, 어머니가 죽었다. 누가 죽었나 본데요? 엄마가, 애 엄마가 죽었어? 유해를 뿌려? 외지인들을 다가오지 않는다고. 무슨 말이야 이게. 어, 엄마가 신이었나 보다. 어, 미미르 목을 자른대요. 와, 목 잘렸어. 뭐야 이게. 오딘이 당신을 보고 있다고? 아, 뭐 누굴 죽었나 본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우린 뭐든지 할 수 있대. 어, 아들이 신을 죽이면 그 대가를 치르게 돼. 아들이 신 죽였나 보다. 어, 프레야의 아들을 죽였나 보다. 어머니가 거인이었대. 로키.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시작해보겠습니다. 뭐야, 뭘 자꾸 쪼물딱거려. 어, 뭐야, 아들 왔어? 사슴 잡아왔네. 숫사슴. 뭐야, 배고프냐니까 화살 주고 있어. 귀머거리야. 다음은 뭘 하죠? 다음은 집에 가자. 대머리 아저씨 집에 가보자. 어우, 도끼가 멋진데요. 도와드릴까요? 또 쌩까. 아빠는 쌩까기만 해. 그래도 아들이 착하네요. 쌩까는데 안 따지고 그냥 무시하네. 우리 아들은 쌩까면은 계속 말하는데. 어, 뭐야, 뭐 깜짝 놀랐어. 뭐야, 숨기는 게 있구나. 다 알아, 숨기는 거. 모른 척 해주는 거야. 오, 뭐야, 시작되었다. 오, 조정이 되네요. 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페니스는 많이 아프다. 아프면 병원 가야지. 뭐야, 그녀다. 뭐야 뭐야, 갑자기 달리면 어떡해. 빨키기 뭐야, 빨키? 뭘 빨키야? 빨키기 뭘 빨키야. 무슨 일이야 이게. 엘원 엘원 L로 누르라는데 뭐야, 깜짝이야. L을 사용하여 물체 피하기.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어, 물, 물체 피해야 돼요. 어, 피해 피해. 어, 뭐야, 또 왔어. 아이고 아줌마야. 아줌마 막 때린다. 어떡해. 아이고 아줌마, 내가 아들을 죽여서 미안해. 아들이 자꾸 까부니까 죽였지. 어, 아들이 잔소리 심하네. 어, 뭐야? 어머, 나무 부셔져. 어, 뭐야? 어우씨, 똥강아지 잘 달린다. 어, 또 온다. 아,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이고 저 아줌마 진짜. 엘, 에론, 아론, 에론, 아론, 에론, 아론, 에론, 에론. 이번엔 에론이네. 아론. 아이고 진짜 끈질긴 아줌마. 어우, 아들 떨어질 뻔했어. 어, 뭐야? 어, 뭐야? 아, 찔렸어. 아파. 아이고 씨, 나 아줌마가 나 죽이네. 아이고 나 죽는다. 이씨, 이씨, 내 칼 제발 내지 마. 아이고 활 쏴버려. 뭐야 씨. 아이고 씨, 아줌마. 아줌마 다음에 또 보자. 크레이토스 왜 불러? 달려 달려. 빨리 빨리 빨리. 아무것도 안 보여. 어우, 깜짝 놀랐네. 내 손으로 아들을 죽였으니까 아줌마가 화날만 하지. 독수리 아줌마. 어, 집에 도착했나 봅니다. 사슴은 내가, 아, 아들 힘세구나. 다 컸다 아들. 어, 쭉쭉이들 밥 먹어야지. 암냠냠. 쭉쭉이 엄청 커. 냠냠냠냠. 사슴 뜯어먹는 장면은 안 나오네요. 음, 어우, 아빠 근육 좋다. 어, 이제 또 어디 가나 보네요. 어, 여긴 뭐지? 어, 강생이. 여기도 강생이가 있네요. 어, 여기 뭐지? 사슴 고기 벌써 다 먹었어? 고기 아직 많은데 더 먹지. 사슴 뜯어먹는 게 안 나오네요. 펜리르? 어, 아픈 개인가 보다. 어떡해. 아파. 어, 쭉쭉이 아프다. 어떡해. 고기 줄까? 아프다. 머리통 엄청 큰데요, 걔가. 늑대인가요? 펜리르? 고기 잘라줬어? 아, 상태가 많이 안 좋은데. 빨리 동물병원 가야 되는데 지금 이럴 때가 아닌데. 아픈데. 생명 연장을 위해서 동물병원 가야 돼요. 못 삼킨다. 많이 아픈가 보다. 마음의 준비를 해두라. 죽어가고 있는 거다. 고집 부리지 마. 보내줄 때가 되었어. 음, 어떡해. 슬프다. 하지만 이제 쉬어. 아이고, 아이고, 죽을 것 같아. 음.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아스가르드도 동물병원이 없어요? <laughs> 동물병원이 왜 없어? 무슨 말이야 이게? 뭔 말이야? 뭐 소파? 소를 판다고? 소 팔아서 뭐 어떻게 어떻게 소를 왜 팔아? 뭐야, 입에서 뭐 나온다. 뭐냐, 이 토하는 거 아니고? 뭐야, 영혼이 나오나 본데요. 오, 오, 바이바이. 어, 무슨 일이지? 가버렸나? 영혼 캐치를 딱 했어야지. 영혼. 가자, 훈련이다. 뭐야, 사랑하는 똥강아지 죽었는데 훈련하러 가지. 저 아빠 잔인하네. 감정이 메말랐다. 하도 많이 죽여가지고. 뭐야, 아빠 칼 드는 거야 아빠한테? 아니었어? 집어넣어버렸네. 우리는 숨는 게 아니다. 아직 대비하지 못한 싸움에 준비하려는 거다. 이제 움직여라. 시간이 얼마나 남지 않았다고. 예언에 따르면 핀불 겨울. 뭐야, 라그나로크 온대. 라그나로크. 로키의 역할이 무엇인지 지금 당장 해야 돼. 무슨 말이야? 저밖에 제가 누구인지 찾아야 한다고요. 로키가 누구인지요. 너는 사람들과 싸워서는 무슨 말? 뭐야 뭐야 탈출하고 싶은가 봐. 뭐 아들 중이병 걸린 게 확실해. 펜리르를 묶기 전에 잠시 둘만 있어도 될까요? 혼자 있고 싶대잖아. 비켜줘라 좀. 음, 아빠 하기 힘드네. 아우, 아빠 아빠의 어깨는 무겁다. 할 것도 없는데 잠이나 잘까? 에이. 뭐야, 머리통밖에 없어. 미미르? 저 머리통밖에 없는데 어떻게 서있지 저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우, 잠이나 자자. 코 자야지. 아우, 힘들어. 한숨 푹 자고 다시 게임하러 가보겠습니다. 어, 뭐야, 손 나왔어. 뭐야, 귀신 나왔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귀신이야? 뭐야, 손이 왜 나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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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야? 손 어디서 나왔어? 뭐지 이건? 어, 뭐야, 꿈인가? 뭐야, 뭐야, 날이 밝아졌어요 갑자기. 뭐지? 어, 페이? 페이가 와이프인가? 애 엄마 죽었다 그랬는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같이 갈래? 어딜 가? 가긴 어딜 가? 뭐야, 누구신데요? 페이? 준비는 늘 되어 있지. 어디 가려고? 뭐, 가 움직이는 거야? 어, 그러네. 어, 몰랐어, 미안. 어깨 위에 위미르라고. 뭔 소리야? 뭘, 왜 이렇게 빨라? 자막이. 뭐야, 사, 뭐야, 사슴. 사슴이 죽어있네. 어, 쿨한데? 어, 사슴이 또 죽었다. 뭐야 저거. 천천히 다가가죠. 무슨 말이야? 뭘 누굴 도와줘? 어, 늑대가 지금 사슴 뜯어먹고 있는데 가버렸다. 앞으로 갈 수가 없어요. 어, 와진다 이제. 알았어. 그래, 우리 가까이서 얘기 좀 해보자. 합체하는 건 어때? 알았어. 어디가? 어, 뭐죠? 동그라미. 아, 힘세다. 와, 와이프도 힘 엄청 센데요. 아, 치워버리기. 와, 힘 엄청 세. 나 힘세지? 어디? 이쪽으로 오라는데. 어, 뭐야, 늑대다. 어, 페이 어디 갔어, 페이. 어머, 깜짝이야. 시간이 얼마 없어, 여보. 그런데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지. 띠용. 내 맞박에다가 무슨 짓을 한 거야? 뭐야? 어, 꿈 꿨나? 꿈이었나? 어, 머리통 들고 다니네. 아들 찾으러 가보자. 중이병 걸려가지고 또 어디 싸돌아다니는 거야? 이제 가출했어, 가출했어. 가출한 아들 찾으러 가볼게요. 에, 뭐야 이건? 새로운 지식기록? 뭐야 이게? 아들 찾으러 가보자. 여긴 아닌가 보군. 어휴, 발차기. 어, 아이고 발차기. 아이고 발차기. 문이 안 열리는군. 어디로 가야 돼? 어, 여기 흔적 있다. 어디 보자. 얼어붙은 강 쪽으로 이어져 있군. 불길이 사그라들. 불 멀쩡한데? 어디 간 거야 이거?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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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아들. 동굴 속에 숨겨놓으면 안 되는데. 응? 어디까지 간 거야 이거 아들? 음, 흔적이 끊겼다. 뭐야 뭐야 쟤들. 갑자기 여기 몬스터들이. 몬스터래. 뭐야? 아유, 아파 아파. 야, 때리지 마. 아파.
아파. 때리, 아, 때리지 마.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아프다고. 방패는 어디 있는 거야? 오케이. 패링 안 돼. 패링. 패링 같은 거 없나? 없으면 말고. 이야, 이거는 뭐, 야, 패링이다. 아우, 아우, 패링 미안해. 안 되는구나. 이야, 어, 뭐야, 소리가 나는데. 아, 저기도 있어. X는 회피. X, 아이고, 회피가 안 되네요. 아이고, 아이고, 그래픽은 좋구만. 이야, 이거. 아야, 아야, 아프다니까. 아이고, 아파. 어, 많아요. 방패하고 내려치고 올려치고 내려치고. 뭐 사라져. 시체가 없네요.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마법이야? 보호진을 확인하러 가보자. 뭔가 이상해. 진이 파괴됐어. 어떻게 된 거야? 아, 곰이 파괴했나 보다. 이 곰 같은 놈. 곰 때문에 진이 부셔졌나 보군. 가보자. 혼자 즐기 위험하게. 그러니까 아빠랑 같이 갔어야지. 돌아가야 된다고. 싫은데. 어, 지금 뭐예요? 어, 상자다. 아, 상자. 아이고, 상자. 은편은 뭐야? 어디서 불이 나오는 거지? 뭐야? 몬스터야 이거? 뭐야? 벌레야? 벌레 메뚜기야? 알았어. 찾아가보자. 어, 내 도끼. 어, 뭐야? 도끼로 부를 수 있네. 좋다. 어우, 좋았어. 어우, 도끼 좋다. 아, 도끼가 아내가 준 마지막 선물이에요? 뭐야, 또 몬스터들 나왔다. 몬스터래. 저 깨어나는 서리. 알았어. 어, 오케이. 어, 좋았어. 어, 멋진걸. 진작에 알려주지. 이야, 아이고, 일회용이군요. 어, 아이템이다. 잠깐만, 아이템 좀 먹고. 아, 아파, 아파. 알쓰리는 뭐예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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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똥 돼버렸네. 흔적을 또 찾자고. 흔적 다 없애버리기. 흔적이 어디 있을까요? 불이 있는데, 여기 불. 여기 이게 흔적이 아닐까? 여기 흔적 있네. 찾았다. 아, 여기서 나온 건가? 나온 것 같아. 여기서 왔던 것 같아. 저기 위에 흔적 있는 것 같은데요. 상자 있다. 상자. 못 올라가네. 상자 일단 먹고. 어, 뭐야? 쓰러져 있네. 아들인 줄. 어, 뭐야? 그래, 여자다. 아이고, 아이고. 얘들은 뭐야? 격단? 뒤에 있다고? 뒤에 뭐가 있어? 어, 올라가네요. 어, 상자다, 상자. 아, 상자. 금 나와라, 뚝딱. 뭐예요? 재련한 철, 은편, 상자 부셔버리기. 상자 부셔버리기. 뭐 이게 다야? 더 없어? 아, 여기 흔적 있네요. 절로 못 가니까 여기로. 어, 상자 좋았어. 상자. 아, 부셔버리기. 역시 상남자. 중이병 아들 찾으라. 산말리. 어디 간 거야, 이놈의 아들?
밥은 먹고 다니냐?
위에서 찾아오는 죽음. 달려들어 발판을 넘은 후 공중에서 알원을 누르면 위에서 찾아오는 죽음 공격이 실행됩니다. 아, 알았어. 달려가서 점프하고. 아이고, 안되네.
왜 이러는 걸까요?
이거나 먹어라. 오, 하늘 날라다녀. 어, 여기 근처에 있다는데요. 우리 아들, 집 나간 아들 찾으라. 야, 상자 부시기. 뭐야, 또 나왔어. 악당들. 에이구, 도끼나 맞아라. 던져버리기. 도끼 던지기. 나 새로운 기술 쓸래. 도끼 던지기. 우와, 패링 되네. 어, 패링 되는군요. 도끼가 없다. 근데 도끼, 도끼 던져버리기. 도끼, 도끼 좋은데요. 가구 다 부셔버리기. 뭔 소리야? 어, 밑에 또, 어, 뭐야, 상자가 거기 있었네. 어, 뭐야, 깜짝이야. 발판 너머로 달려간 후 공중에서 알원을 누른다. 알원! 그렇지! 알원 됐다. 알원. 아우, 그렇지. 패링 되는군요. 패링. 패링 좋다. 상자. 아, 상자 먹어야 되는데. 저, 던져버리기. 아들 어딨어? 여기로 간 것 같은데요. 저기, 어, 상자 있다. 나 여기 가고 싶은데 어떻게 가는 거지? 음, 상자는 먹어야지. 중이병 걸린 아들 찾으러 가볼게요. 아들 어디 있는 거야? 아트레우스!
뭐야, 곰이 나와버렸어. 아우, 곰 엄청 세. 곰 왜 이렇게 큰겨? 곰이랑 다이다이. 아우, 아파. 아, 물렸어. 아우, 와, 엄청 크다 진짜. 야, 씨, 야, 너 왜 이렇게 베른? 얘는 뭔데 너 이렇게 커? 막을 수가 없다고? 어떻게 된 거야? 아우, 당할 것 같아. 왜 이렇게 세? 너 왜 이렇게 세? 어, 그렇지. 천에 천에. 어우, 씨, 팔 물렸어. 아, 팔 아파. 팔 아프다고. 아이고, 도망가냐. 아, 아프다, 아프다. 아, 죽을 것 같아. 못 이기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이겨? 너무 센데. 기운을 차려, 형씨. 형씨 죽었다. 포인트에서 다시 시작. 아, 엄청 센데요. 뭐 어떻게 이겨야 돼? 이길 수 있는 거야 이거? 어우 씨, 또 물렸어. 뭐야, 왜 이렇게 세? 피하기, 피하기를 해야겠네. 피하기. 알았어. 내가 뒤에서 때려야지. 아우, 내가 당하네. 일단 피하기 기술을 한번 익혀봐야겠어요. 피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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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꼬 때리기. 아, 뭐야. 아, 당할 것 같아. 피하기, 똥꼬 때리기, 피하기, 피하기, 똥꼬 때리기, 피하기. 그렇지, 피하기 하니까 되네요. 아, 물렸어. 근데 어떻게 된 거야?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프다고. 아, 뭐야. 와, 화가 난다. 입 찢어버리기. 아, 어떻게 된 거야? 너무 무서워. 뭐야, 돌 던져버리네. 아, 화가 났구나. 와, 와, 엄청 세졌어요 갑자기. 화가 난다. 화가 난다고. 화가 난. 어, 도망가자. 어, 도망가자. 도망가야 돼. 안 돼. 아, 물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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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화가 났다. 곰이 화가 났어요. 아이고, 아이고, 피하자. 아이고, 피해야 돼. 똥꼬 때리기. 피하기. 와구와구와구와. 연속기 쓰네요 쟤. 피하기. 어우, 쟤 엄청 세. 막을 순 없고 피하기, 피하기밖에 안 되네요. 피하기. 똥꼬 때리기. 쏙쏙쏙쏙. 피하기, 피하기. 아, 피하기만 잘하면 되는군요. 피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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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기. 잽, 잽, 피하기, 잽, 피하기, 피하기, 잽. 아, 물렸다. 안 돼, 안 돼. 물렸어. 너무 아파. 오우 씨, 너무 아파. 피하기. 와, 죽을 것 같아. 에너지 못 채워. 아, 죽을 것 같아. 안 돼. 마지막 한 대다. 아, 피하기, 피하기, 피하기. 안 돼. 다시 할 순 없다. 이거나 받아라. 알쓰리 마무리. 어떻게 된 거야? 아, 물렸어. 안 돼. 에너지가 없다고. 곰소탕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곰탕. 오늘 곰탕 먹어야겠다. 곰탕. 아, 아, 어떻게 좀 해봐. 어, 엄청 커. 아, 곰 아프다. 어, 사라져. 곰 사라져. 곰 사라졌어요. 뭐야? 아들이야? 아트레우스? 여태까지 아들을 때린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아빠, 아빠 왜 날 때렸어? 와, 아들이 곰이었네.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들이 곰이야? 곰이 아들 먹은 거야? 무슨 일이었어요? 아들을 죽일 뻔했다. <laughs> 늑대를 묻어줬는데 슬프고 화가 나서 곰으로 변했나봐요. 와, 아들 엄청 세다. 다행이다. 그래도 아들 안 다쳐가지고. 곰이 있었어? 어, 목이 아픈 걸 보니까 곰으로 변했었나 보다. 아, 곰으로 변했나 보다. 괜찮아 아들. 넌 드루이드였어. 우리 아들 드루이드다. 드루이드. 곰으로 변하는 드루이드. 멋진걸? 아들아, 내 말을 들어라. 내가 너를 죽일 수도 있는 상황이었. 통제력을 배울 때까지는 불필요한 위험을 감수하지 않겠다. 말을 들을 리가 없지. 중이병 걸렸는데 싫어. 내 맘대로 할 거야. 어, 중이병 걸린 아들은 따끔하게 혼내야 돼요. 스스로를 가다듬어라. 아우, 힘들어. 에너지가 없어. 에너지 채워야 돼. 세모 누르니까 에너지 차네. 세모 한 번 더. 이쪽이다. 보호진을 고쳐서 집으로 들어가자. 어우, 이거 에너지 채우는 거네. 와, 아들이 곰이었다니.